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명입니다. 오늘은 팔자가 매우 싸나운 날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누구의 팔자가 싸나운 날이냐? 바로 저의 팔자가 싸나운 날입니다. 잠깐 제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요. 왜 우리가 그런 말 할 때 있잖아요. 오늘 왜 이렇게 일진이 안 좋지? 왜 이렇게 오늘은 운수가 없지? 저는 사주에 따라서 그 팔자가 매우 싸나운 날, 일진이 안 좋은 날이 언젠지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면 제 사주를 보실까요? 일간이 병화잖아요. 근데 일지가 오화다 보니까 간여지동으로 엄청나게 일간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천간에 전부 다 목밖에 없죠. 목생화가 강하게 일어나니까 당연히 사주가 뜨거울 수밖에 없을 거예요. 게다가 시지는 미토잖아요. 오미합도 있기 때문에 물론 충미충도 있지만 이 미토가 여름에 뜨거운 토기 때문에 이 사주는 매우 조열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 사주는 억부적으로 화나 목이 들어오면 운이 불리하게 흐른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균형과 조화입니다. 내가 어떤 기운을 넘치게 가지고 있는데 운에서 그 기운이 똑같이 들어온다? 그러면 운이 불리하게 흐릅니다. 예를 들면 저는 목이 인성이잖아요. 이 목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면 인성과 관련된 부작용이 많이 드러나요. 화와 관련된 기운이 많이 들어오면 화 비겁과 관련된 부정성이 커지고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할까요? 바로 24년 4월 20일 토요일, 이때가 갑인일이었거든요. 그리고 4월 21일 일요일, 다음 날이죠. 이때가 을묘일이었는데요. 이 갑인과 을묘를 보시면 느낌이 어떠세요? 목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저한테는 참 안 좋아 보이죠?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기장처럼 제가 갑인일과 을묘일에 어떤 안 좋은 일들을 겪었는지 그냥 재미삼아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4월 20일 토요일 <laughs> 갑인일에 제가 뭘 하고 있었냐? 다음날 일요일이 산책처럼 사주님께서 그리고 꿈 베이커리가 주최하는 명리타로 박람회가 있는 행사였기 때문에 저는 광주에서 부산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토요일날 미리 가족들하고 부산에 가서 일요일날 이 행사에 좀 여유롭게 참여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산 라마다 앙코르 호텔 여기를 예약해서 미리 가족들하고 오붓하게 시간을 보내기로 했어요. 근데 가다 보니까 점심때가 돼서 배가 고팠는데 제가 휴게소가 어딘지 이름이 기억이 나진 않는데 아무튼 휴게소를 갔습니다. 거기서 우동하고 돈가스를 시켰는데 이 음식들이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배는 채워야겠고 제가 나가서 쭉 둘러보다가 핫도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핫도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핫도그를 하나 사서 <laughs> 한 입 베었는데 세상에 핫도그가 차가운 거예요. 너무 차가운 거예요. 따뜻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케찹이라도 뿌려 먹어야겠다 싶어서 사장님한테 사장님 케찹 좀 뿌릴 수 있을까요? 라고 했더니 요 앞에 있는 거 본인이 직접 셀프로 뿌리세요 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케찹을 진짜 막 듬뿍 뿌렸는데 색깔이 약간 연했어요. 그리고는 한 입 딱 베어 먹었는데 이게 케찹이 아니라 칠리 소스였다. 그때 제가 느낌이 싸했습니다. <laughs> 이건 뭐지? 그리고 제가 일진을 봤어요. 일진을 봤는데 이제 갑인일이었던 거죠. 아, 이거 뭔가 꼬였다 싶더라고요. 저는 원래 일진을 먼저 보진 않습니다. 매일 이걸 체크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아무튼 그렇게 운전을 해서 부산 라마다 호텔에 도착을 했어요. 와, 그런데 제가 캐리어를 연 순간 알았습니다. <laughs> 옷을 두고 왔다 라는 걸요. 제가 속옷하고 잠옷만 챙기고요. 내일 행사인데 그 행사 때 입을 옷을 다 놓고 온 거예요. 그렇다고 전날 입은 티셔츠를 입고 그대로 갈 수도 없고 자켓이랑 마이 이런 것도 없었고, 부산 되게 추웠었는데 제가 껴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그날 저녁에 제가 지인을 만나기로 했는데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잠잘 때 입으려고 갖고 왔던 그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고 입고 나갔어요. 아무튼 옷을 두고 와가지고요. 제가 그 유니클로를 갔습니다. 유니클로. 사실은 이제 유니클로를 썩 좋아하진 않는데 가장 실패 없이 옷을 살 수 있을 만한 곳이 일단 유니클로밖에 떠오르진 않았어요. 그래서 유니클로를 갔는데 다 주차하는데 시간도 엄청나게 걸리고, 여기서 저는 엄청나게 좀 제가 생각할 때 아까운 돈을 주고 정장 비슷한 그런 캐주얼 옷을 샀습니다. 위아래로 세트로 맞춰서 한 15만원인가 쓴 것 같은데 옷을 사면서도 돈이 아까웠어요. 내가 집에서 옷만 가져왔어도 이런 일이 없었을 건데. 그리고 호텔에 들어왔는데 또 깨달은 거죠. 아, 내가 다음날 머리에다 바를 왁스를 놓고 왔다. 와, 그래서 또 밖에 나가서 다이소에 가서 왁스를 또 사왔습니다. 아, 이게 뭔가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제가 준비 잘 해보겠다고 부산에 일찍 온 건데 옷도 그렇고 다 이렇게 빼놓고 온 거예요. 근데 하이라이트가 뭐냐? 제가 지인하고 저녁을 같이 먹고 헤어진 다음에 집에 올 때쯤에 아내한테 연락을 했거든요. 근데 아내가 그 시카고 피자를 주문 넣어놓을 테니까 포장해서 들고 오래요. 피자집에 갔는데 그날따라 주문이 밀려 있어가지고 거의 한 40분 정도를 제가 기다렸어요. 그리고 피자를 들고 호텔 건물로 들어와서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찍었는데 순간 갑자기 제가 15층인지 16층인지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호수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몇 층인지 모르겠는데 하고 16층을 눌렀어요. 그리고 아내에게 전화를 했죠. 근데 아내가 15층이라고 하는 거예요. 1503호. 아, 그래 그래 하고 누르려고 했는데 이미 엘리베이터가 16층에서 문이 열린 겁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는데 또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기다리니까 엘리베이터가 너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그 비상계단 있죠. 제가 그쪽으로 호기롭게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16층 비상계단으로 들어가서 한층 내려온 다음에 15층이죠. 문을 열었는데 세상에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갇힌 겁니다, 안에서. 그리고 캄캄했어요. <laughs> 너무 춥고 저는 밖에서 아무튼 비도 맞고, 피자는 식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아내한테 내가 지금 갇혔다, 그러니까 호텔 카운터에 연락을 해서 사람을 좀 보내달라고 해라 라고 부탁을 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아내가 받자마자 안 그래도 제가 몇 호인지 기억 못할 것 같았다고 저를 놀리고 아무튼 매몰차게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끊고 일단 알아서 기다려봐 하고 호텔 프론트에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한 5분 10분 있었나? 직원분이 올라왔는데 제가 15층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16층 바로 위에서 직원분이 계세요? <laughs> 라고 하길래 네, 저 아래층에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직원분이 올라오셔야 된다고. 제가 숙소가 15층이라서 여기에서 문 열어주시면 안 돼요 라고 했더니 안 된대요. 16층까지 다시 올라와야 된대요. 그래서 16층으로 올라와서 저는 거기서 또다시 엘리베이터를 잡고 15층으로 내려가서 아내에게 식은 피자를 건네고 엄청나게 혼났습니다. 이게 갑인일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갑인일에. 그 호텔 직원분께서 비상계단 밖으로는 문이 안 열리게끔 조치를 해놨대요. CCTV도 없고 캄캄하기 때문에 몰래 담배 피시는 분들이 좀 많다 이거죠. 근데 저는 비흡연자인데 아무튼 거기에 갇혀가지고 이런 쌩 고생을 했습니다. 결국 갑인일날 저는 집에서 옷도 두고 왔죠. 그래서 옷을 사야 했었고요. 왁스 같은 것도 두고 왔고, 그 옷이 제대로 없었기 때문에 아무튼 비 쫄딱 맞고 좀 추운 상태로 밖에 나가서 지인을 만나야 했고, 유니클로에서 옷을 어쩔 수 없이 사야 하기 때문에 주차하느라 시간도 엄청나게 걸렸고 호텔도 엄청나게 늦게 갔고, 그래서 휴게소에서 점심을 맛있게 먹으려고 했는데 음식 사는 건 다 실패했고, 핫도그에다 케첩을 뿌렸더니 이 식은 핫도그에 칠리 소스가 잘못 뿌려져서 완전히 핫도그도 망하고, 네, 갑인일이 저한테는 그랬습니다. 다신 겪고 싶지 않더라고요. 근데 다음날 을묘일이 됐어요. 근데 을묘일도 저한테는 썩 좋은 날이 아니겠죠? 근데 을묘일날 웃긴 게 아까 설명드렸던 그 명리타로 박람회, 그게 부산 시그니엘 호텔에서 열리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준비를 다 하고 그 행사장에 가려고 나왔는데 제가 안에다가 뭘 두고 왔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호텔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바보같이 제가 그 키를 입구에다가 두고 나와가지고요. 다시 호텔 안으로 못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 을묘일날 저는 또 키를 잃어버렸어요. 그 산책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산책처럼 사주님께서 신년과 관련된 일을 행할 때는 내 운의 흐름을 보지 않는다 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저는 <laughs> 이 을묘일날 뭔가 또 갑인일처럼 운이 좀 잘 안 풀릴 것 같은 그런 날이라 어쩔 수 없이 저는 저의 일진을 살펴봤습니다. 근데 다행히 그 명리타로 박람회 행사가 너무너무 잘 끝났어요. 이거 산책님께서 올리신 커뮤니티 글인데요. 여기 레나타로 선생님 계시고요. 그때 이렇게 엄청나게 큰 행사장, 대연회장을 빌려서 저는 여기 안 보이는데 어디 앉아 있었는데 한 10분에서 13분 정도 상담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2시부터 저녁 7시까지. 산책처럼 사주님의 제자분들도 비롯해서 저랑 함께 공부하고 있는 철공소의 공식 상담사, 제겐 사형이시죠. 이원 선생님도 오셨고 함께 공부하고 있는 화린 선생님도 오셨고요. 그리고 너무나 반갑게도 유튜브 하고 계시는 도훈사주 멘토링 선생님도 오셨습니다. 제가 깜짝 놀란 게 산책처럼 사주님 제자 중에 일본에 계신 연두사주님이라고 계셨는데요. 이분이 이 행사를 위해서 일본에서 그냥 부산까지 와주셨다는 점이었어요. 그만큼 열정이 대단했고, 저는 생각보다 좀 빨리 지쳐서 많은 분들을 상담을 좀 못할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열정적으로 상담을 하고 계셨고, 또 부산이다 보니까 수기운이 강하잖아요.
시그니엘이 또 바다 옆에 있어서 그래서인지 제가 좀 지치지 않고 오랫동안 상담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을묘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행사는 무척 잘 끝났어요. 제가 행사와 관련된 리뷰도 하고 싶은데 산책철원님께서 그래도 주최하는데 큰 역할을 하셨다 보니까 나중에 산책님께서 리뷰하시면 그 이후에 저는 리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실은요 여러분, 나에게는 기구신에 해당하는 그런 일진들이 들어올 때가 좀 있을 거잖아요. 저처럼 이제 갑인일이나 그리고 을묘일 같이 정확히는 구신에 해당되는 일진인데요. 이런 일진들이 안 좋게 들어온다고 해서 내가 재수가 없냐, 그건 아니에요. 대신에 갑인이나 을묘처럼 간여지동으로 운이 들어오면 이런 영향은 좀 있을 수 있겠다. 이런 걸 좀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참고로 병오일하고요, 정미일 때도 정말 어이없는 일을 좀 많이 당했거든요. 서울에 갈 일이 있어서 기차를 탔는데 SRT를 애매했는데 KTX를 잘못 타가지고 결국엔 약속 시간을 어기게 됐다거나 택시를 기다렸는데 한 40분 동안 안 와가지고 기차도 겨우 이제 타야 했었고요. 그 정미일날 제가 그때 회사원이었는데 차를 끌고 회사를 가는데 차가 세 번이나 고속도로에서 멈췄어요, 정미일날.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일진을 또 매일매일 체크하다 보면 여기에 사로잡힐 것 같아서 그 뒤로는 일진을 아예 보지 않게 됐습니다. 안 좋은 일이 생기면은 그때 확인을 해요. 재미삼아 학문적으로 파악해 보려고. 근데 어쨌든 저는 갑인일 그리고 을묘일에 이런 일들을 좀 겪었네요. 을묘일이 저에게는 좋지 않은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의 선의가 모인 덕분에 명리 타로 박람회 행사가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 사주를 한번 보시고요. 물론 조후로 사주를 판단하는 분도 있고 억부로 판단하는 분도 있고 격으로 판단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당연히 이 세 가지를 함께 봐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억부를 조금 우선적으로 보고 있긴 하지만 조후나 격을 제가 무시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일단 전 억부적인 관점에서 제 사주에 기구신에 해당되는 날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팔자가 이렇게 싸나운 날이 올 때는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결정을 조금 미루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진이 싸나운 날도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보내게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썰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시 뵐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잉!